그래도 오랜만에 선생님 뵙는 건데 오늘은 좀너몇년 만에 가는 거야? 성문고 있는 저 건물 처음 보는 건물 아니야? 성문고 이 성문고 그 가려지는 저거, 저거 원래 초록 건물? 어. 저거 우리 지붕실이잖아. 아니 지붕이 원래 저렇게 초록색에 가려졌었어? 원래 안 가려졌었던 것 같은데. 지붕을 올렸나봐.

저희 다 와서 한번도다먹어도너맛있 양이 너무 많아 웃겨 선생님 가문일 도 없을 것 같아. 선생님 그냥 어 왔어? 선생님 우리 별로 이제 안 좋아해. <laughs> 알게 몰라. <뭐라. 웃음> <진짜> 이서 <이러고 걸어. 웃음> <laughs> 그래 아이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좋아 구려가 올라가. 와우 뭐 저기 사람 있어. 야, 학생이 왔어. 아 저게 뭐야? 뭐야? 저 무슨? 저 뭐야? 정말 <laughs> 니네 학교 같다야. 우리 학굔 돼 그래? <laughs> 니네 학교 명물 건물 같네. 아 저기서 나오는 애들이 저거야 지금. 제 남자애들 세 명이 매점에서 나오는데 이거 나 이거. 야 언덕에서 주저앉다가 일어날 힘들 자카 o n a e 체육부체육 h u 말을 잊지 못했어 선 e l 하루하루 <바빠지 웃음> 말을 잊지 못했어 <웃음> <웃음> 이렇게 놀라 우리는 자리 피은다는 와... <laughs> 자리를, 근데 교실을 높여 하시는 방송 앞에서 사 찍었어 근데 거기 날씨가 진짜 악재예요 거기 진짜 날씨 날씨 좋은 날이 없어요. <laughs> 밑에 엄청 흐렸는데 위에 가니까 거의 폭우가 쏟아지는 거야. 한라산급이야? 엄청 왔잖아요, 어제. 어. 그래도. 그때 네네 다섯 다섯 명이 제제주도 갔다 온 거야? 다섯 명? 여섯 명? 여섯 명? <웃음> 제주도? <웃음> 제주도 갔어요. 여행 여행 갔다 왔대며. 노노노노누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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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일본? 아, 네시서 담이랑.

야 언제 5,800원 매점 가다 사먹어보냐? 아, 그러니까 생일, 생일이라서 5,000원인 거 말고 5,800원이야? 그러니까. 어. 아, 많이 네 그러니까 야 요즘 나가서 과자 사먹으면 이 돈으로 몇번못사한세개 그러니까. 사려나? 어, 세 봉지? 질소 포장 세 봉지? 어. 질소를 샀는데 과자를 주었어요 사진을 더 당행하면 이나